어서와, 친구야. 오늘은 눈밭에서 이해인 그 시인의 우산이 되어라는 글을 낭송하게 됐어. 아주 대비되는 그런 시를 골랐는데 한번 같이 음미해 보도록 하자고. 걔네 어저께 내가 이제 시를 읊는 이유에 대해서 간략히 낭송을 하고 153회 시를 읊도록 할게. 내가 하루 한 편의 시를 읊는 것은 내 영혼의 빈자리를 찾는 것이고 내 영혼의 가림막을 걷어내는 것이고 내 영혼에 도달할 길을 준비하는 것이고 내 영혼의 또 다른 정서를 잇는 것이겠지. 한 편의 시가 그냥 쓰여진 것이 아니기에 글쓴 이의 삶을 시인의 안목을 헤아리는 것은 나의 또 다른 행복감의 산실. 그야말로 삶의 스승을 만나는 공부가 되는 것이기에 시인의 눈물일 수도 있고 비애일 수도 있겠지. 아니면 미쳐서 쓴 자존감일 수도 행복감일 수도 있겠지. 시인이 보내온 이 사랑의 언어가 우리 앞에서 삶을 지나게 하니 그것이 시를 하루 한 편씩 읽는 나의 이유야. 친구야, 그러면 제 153회 본시를 읽도록 할게. 2020년 12월 17일 목요일. 우산이 되어. 이해인.
우산도 받지 않은 쓸쓸한 사랑이 문 밖에 울고 있다. 누구의 서름이 비되어 오나 피해도 젖어오는 무수한 빗방울, 땅 위에 떨어지는 구름의 선물로 죄를 씻고 싶은 비오는 날은 젖은 사랑. 수많은 나의 너와 젖은 손 악수하며 이 세상 큰 거리를 한없이 쏘다니리. 우산을 펴주고 싶어 누구에게나 우산이 되리.
휴대전화 번호 끝자리 1013번 쓰시는 분께서 청해주신 쇼팽의 즉흥환상곡 다니엘 트리포노프의 피아노 연주로 보내드렸습니다.
모두를 위해.
정임라님께서 두근두근 설레는 쇼팽의 즉흥환상곡입니다 하셨고요.
아이고, 친구야. 하하. 참,
김경옥님께서 피아노를 사랑한 쇼팽, 저는 피아노와 쇼팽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우리 참 이해인 수녀님께서는
생글 이틀째인데 유주영님과 굉장히 친해진 것 같아요 하셨어요.
시인일 수밖에 없네. 아이고, 아주 얼마나 참 글을 잘 쓰시는지
저도 김경옥님을 오늘 두 번째로 뵈니까 더 반갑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생생클래식 청취자분들께 드리는 음반 선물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매번 하여간 감사하는 마음이 막 절로 생기네.
KBS 클래식 FM이 세계 무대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우리나라 젊은 클래식 스타들의 데뷔 음원을 직접 녹음하고 제작한 2020 한국의 젊은 음악가들 음반이 10일 나왔죠.
친구야, 내가 지금 거름을 지금 펴고 있는 중이거든. 그래서 이제 고민을 내가 많이 해봤어.
이미 세계 무대에서 뛰어난 연주력을 인정받고 있는 젊은 올림픽 데뷔 음원으로 온 오프라인 음반 사이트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그 음반입니다.
이제 꽃눈의 상태라든가 또 가지의 길이, 또 나무의 이제 조피 상태,
2019년 차이콥스키 국제 콩쿠르에서 3위를 차지한 바이올리니스트 김동현, 브람스 국제 콩쿠르에서 우승하고 유리 바슈멘트 국제 콩쿠르에서 대회 역사상 최초로 대상을 받은 피아니스트 김광현, 핀란드 방송교향악단에서 활동 중인 오보이스트 한병과 클라리네티스트 김한, 그리고 작년 통영국제음악 콩쿠르에서 16살 나이로 우승한 피아니스트 임윤찬까지 이렇게 최고의 젊은 연주자들이 KBS 클래식 FM과 함께 녹음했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를 내가 종합해서 판단한 결과 하여튼 수세가 딸린다는 결론을 얻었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다시피 이제 거름푸대를 이제 제 지금 쏟아놓는 상태인데, 오늘 이제 쏟아놓고 뭐 차차 이제 펴는 거야 뭐 내가
청취자 5분께 이번 KBS 클래식 라이징 스타들의 음반을 3종 한 세트씩 총 5세트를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한 이틀이면 될 것 같아.
원하시는 분께서는 생생클래식 홈페이지 선물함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저후에 세 줄 내가 다 편 상태고, 요 밑으로도 내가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나 콩 게시판으로 신청하시지 마시고 인터넷 홈페이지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세요.
얼추 이렇게 펴놨잖아, 그렇지? 그래서 이제 요 중간에 한 대여섯 줄이 이제 남았는데 뭐 이틀씩 안 걸릴 거야.
저희가 추첨은 이제 내일 금요일 2시까지 신청을 받아서 2시 이후에 추첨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튼 하여간 친구도 하여간 뭐 거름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하여간 거름의 핵심은 그거야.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 오늘은 앨범에 수록된 음악 가운데 브람스 우승하고
부족한 상태를 발견하는 게 중요해.
에서 대회 역사상 대상을 수상했던 비올리스트
뭐 거름이 필요 없는데 거름을 주면은
준비했습니다. 브람스의 FAE 소나타 스케르초 2단조 이환일의 비올라 송소희의 피아노.
그거는 일을 만드는 일이야. 그래서 이건 모르겠어. 내 전정이 농작업에 뭐 한 70%를 좌우한다고 보면 이 거름은 내가 보기에는 그보다 더 중요해. 그래서 가능하면 본인이 판단이 증이나 힘들다고 하면은 그 왜 원협이나 뭐 농협에 지도기사가 있잖아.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노크를 해서 가능하면 과다 시비가 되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지. 어떤 친구야, 매번 귀중한 시간을 이렇게 함께 해줘서 나는 하여간 너무 고마워. 그래서 이제 내일도 또 좋은 글로 다시 인사하도록 하자고. 친구야, 안녕.